근데 옛날부터 그 생각을 많이 하긴 했어요. 저런 거 또 클론 무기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고. 와, 저는 진짜로 이거 진짜 개오지던데. 피피딸 있죠? 제가 이거를 룸용으로 따놨거든요. 룸용. 봐봐요. 그냥 보기만 해도 분간지 없어도 일단 족간지예요. 족간지. 족간지고, 이게 만약에 옵션이 이렇게 되면은 진짜 엄청 좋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봐봐요. 이게 아 보면 피 안개 같은 게 생성되거든요. 발자국 같은 거 남죠. 와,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진짜 진가가 발휘되는 곳이 어디냐면 요거, 와, 이 달 이렇게 떠오르는 게 진짜 족간지거든요. 그리고 피 안개 같은 거 생기는 거 있죠. 이게 근데 구십 제 제작비가 이렇게 이쁜 무기가 많아요. 이쁜 무기가 많은데 이거를 근데 솔직히 안 쓰잖아요. 어차피 천공유산 아니면 창성 뭐 이런 거 아니면 구십오 제 드랍 무기만 먹어도 다 버려야 되는데, 와, 개멋있는데 이거를 그냥 한순간에 딱 쓰고 버려야 되는 게 좀 아쉽긴 해요. 똑같이 내면 또 재탕한다고 욕먹을 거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거를 무기 클론해서 성능은 뭐 천공, 외형 이런 발동 옵션 있죠. 이펙트 그런 거는 피피딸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아니면은 뭐 이거를 천공에 뭐 부여한다든지 뭐 그렇게 해도 괜찮고, 이런 룸용 옵션 많이 아쉬워요. 지금도 한국 서버도 무기 클론이 있긴 해요. 근데 무기 아바타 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무기 아바타만 낄 수 있어요. 클론으로. 그래서 사실상 무기 아바타가 어차피 종류도 별로 없고 다 구데기, 거의 구데기밖에 없는데 뭐 야구바타, 뭐 빵바구니 이런 이상한 거 좀 유치한 거밖에 없고 전 좀 아쉬워요. 만약에 이게 무기 클론이 나오면 옛날에 지금 안 쓰는 아이템이더라도 성능으로는 뭐 당연히 안 쓰겠지만 그거는 당연히 말이 안 되고, 옛날에 뭐 유성락이나 뭐 그런 흑한광 칼레스 이런 거 있죠. 그런 아이템들도 좀 룸용으로 재활용되고 뭐 그래서 좋지 않나 싶은데, 콜트 더블 액션도 리볼버 되게 멋있거든요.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진짜 많이 비싸도 엄청 많이 웬만한 캐릭터 다 사줄 텐데. 검이 이쁜 게 많아요. 아포피스도 되게 멋있고, 이거 제가 그 강화 띄우려고 이 무기에만 이억 넘게 썼는데 십이 강 띄우는 이라고. 흑투 크루이치키 이것도 족간지인데. 이거. 요거는 지금도 가격이 비쌀 거예요. 흑투 크루이치키.
보니크 중에서 네. 아, 그 소울에 올리는 거 그거 말하시는 거일걸요? 그 사형의 흑, 그 흑영도? 였나? 사형의 영혼도였나? 그거 있어요. 귀창 크기 증가하는 거. 막 엄청 살짝 지금 아콘베아라 오라 같은 게 무기에 달려있는 그런 거 있고, 테라나이트 대검이 어떻게 생겼더라? 어, 이것도 멋있긴 해요. 이것도 웨폰 마스터 같은 애들이 껴주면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면 소마. 살짝 고대 유적의 칼 그런 느낌이어서 초대륙풀에 이거 끼면 잘 어울리겠다. 초대륙풀에. 미스틀테인. 요거는 요거는 미스틀테인은 살짝 캐리포터에 나오는 그 지팡이 있죠. 딱총나무 지팡이 살짝 뭐 이런 거. 살짝 그런 느낌이어서 상당히 뭉툭하게 생겼어요. 미스틸테인이 원래 신화에서 나오는 발로르였나? 걔 그 죽일 때 쓰는 무기였나? 그 나무까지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그런 스토리가 또 있는데, 명도, 와, 명도 마사문에도 족간지긴 하다. 이거 분간지면 되게 멋있는데. 투명해가지고. 별운검도 멋있긴 해요. 별운검. 별운검도 와, 길어가지고. 이런 귀엽고 좀 멋있는 무기 많은데 다 버려야 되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런 거 좀 재활용해서, 굳이 재활용 아니더라도 자기가 끼고 싶은 거 껴서 좀 뽐낼 수 있게 좀 해주지. 솔직히 최종 콘텐츠가 대부분 게임이 다 치장이거든요. 치장? 왜요? 아바타라든지 뭐 최종 콘텐츠가 룩달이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명예보상으로 아바타 뭐 아니면은 오라 이런 거 좀 주면 어떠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던 거거든요. 와우 같은 거는 그런 게 많다고 했잖아요. 칭호, 탈것, 오라. 명예보상으로 그런 거 많이 준다고 전 들었거든요. 와우 하셨던 유저분한테. 던파는 그런 게 좀 부족한 것 같긴 해요. 나와봤자 이벤트, 아, 이베나 패키지 뭐 이런 걸로밖에 안 나오고. 그러니까 판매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쁘게 나오면 사고는 싶은데, 근데 어차피 사봤자 못 끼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여기, 고-, 이것도 고유 에픽이거든요. 샌드스푼 자국 나오는 거. 봐봐. 얼마나 좋아. 이게 또 라이징에서 꼽으면 대나무창이 땅에 박혀 있어가지고 엄청 귀엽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laughs> 이렇게. 봐봐요. 얼마나 귀여워요. 대나무 딱 땅에 박혀있는 거. 금가이고. 아, 이래서 이런 거, 아, 나와주면 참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구현이 뭐 힘든 건가? 시스템적으로. 엄청 옛날부터 많이 말했던 건데, 할 마음이 없어서 안 하는 건지 아니면은 기술이 안 돼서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